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드디어 우리가 기다렸던, 솔직히 우리가 기다렸는데 솔직히 기다리지도 않았던 정말 어이가 없는 업데이트 상세 공지가 떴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충격과 혼란스러운 그런 업데이트, 바로 헬파이어 갈라 상세 공지 업데이트를 읽어보면서 어떤 업데이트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알면 좋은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걸 대처해야 되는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일단 패치 내역 일월 오일 수요일 패치 안내랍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마블 퓨처파이트 지엠 티찰라입니다. 새로운 엑스맨을 기념하기 위해 크라코아에서 개최되는 뮤턴트들의 장엄한 파티를 참가할 준비가 되셨나요? 아니요! 음, 이번 추가 패치에 등장할 사일록, 미스터 시니스터, 콜로서스의 새로운 유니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단장한 새 영웅의 모습을 확인하시려면 일월 오일 수요일 패치 다운로드를 받아주세요. 아무래도 내일 점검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일월 오일날 패치가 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일월 오일 수요일 패치 안내랍니다. 패치 적용일은 일월 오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에 완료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오후 열두 시 지나서 뭐 연장 점검이 없다고 하면은 그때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신규 유니폼 삼 종 추가. 크라코아에서 개최되는 헬파이어 클럽의 대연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세 명의 뮤턴트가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캡틴 브리튼, 미스터 시니스터, 헬파이어 갈라, 그리고 콜로서스 헬파이어 갈라 유니폼의 능력을 확인해보세요. 그래서 캡틴 브리튼 아무래도 사일록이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유니폼은 일 다시 오, 일월 오일 수요일 패치 데이터 적용 후에 가-, 구매가 가능하며, 신규 유니폼 하, 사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가 적용되고, 신규 유니폼 삼 종은 영웅도감 및 유니폼 룸에서 확인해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읽어보면 캡틴 브리튼이라고 했는데 그냥 사일록이라고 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근데 일단 캡틴 브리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블래스트 타입이고요. 할인 가격 천오십 수정. 거기에다 유니폼 효과를 보게 되면은 자기 자신 생명력 플러스 삼십 퍼센트 상승하고 대상의 피해율 사십 퍼센트 확률 무시, 스킬 피해량 증가, 추가 피해량 증가가 되어 있고, 패시브랑 이 티어 패시브가 변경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 정신저항력 플러스 삼십 퍼센트 상승에다 정신지배 효과에 대한 면역, 그리고 가드 브레이커인데, 이건 누가 봐도 피브이피 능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드 브레이크는 이제 기본적으로 주네요. 거기가 이 tier passive skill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 치명타율 플러스 삼십 퍼센트 상승, 무조건 치명타율 플러스 삼십 퍼센트 상승, 정신 피해량 플러스 삼십 퍼센트. 솔직히 이거 같은 경우에는 피-, 그 피브이 이쪽이나 뭐 전체적인 뭐 밸런스를 위해서 자체적으로 올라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뭐 써봐야지 알겠지만 삼 번 같은 경우에 스킬을 사용하는 동안 가상 패드로 이용이 가능한 그런 스킬로 바뀌는 것 같고요. 탄성 제거에다가 생명력 회복을 갖고 있습니다. 요걸로 봤을 때 좀 안정성을 추구하는 그런 유니폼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사 번 같은 경우에 정신저항력을 깎아주고 마이너스 백까지 깎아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 유니폼은 얼티밋 월드 보스에서도 굉장히 좋게 작용되는 사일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자체적으로 이제 버프가 여기도 있고 여기 삼 번에도 있고 사 번에도 있기 때문에 액티브 버프가 굉장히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 번 스킬 같은 경우는 추가 출혈 피해 탄성 제거가 갖고 있고요. 매혹이 있고 정신 지배까지 있네요. 이걸로 봤을 땐 초보분들도 유니폼을 사시게 되면 스트라이커로도 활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뭐 나와봐야지 알겠지만요. 거기에 일 회 피해량 증가까지 됐기 때문에 기존에 있었던 사일록보다는 당연히, 당연히 데미지가 높게 측정되거나 아니면 좀 더 유용하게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미스터 시니스터 헬파이어 갈라라고 하고요. 슈퍼빌런 진영의 할인된 가격 천오십 수정이고요. 일단 유니폼 효과는 자기 자신 무조건 회피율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 상승, 대상 회피율 삼십 퍼센트 확률 무시, 가드 브레이크 면역. 이거 거의 뭐 사일록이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어, 조금 약간 사일록이랑 비슷한 그런 느낌인데 생명력 상승은 없네요. 거기에다가 패시브 효과가 강화되고 이 티어 패시브가 변경된다라고 합니다. 그럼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최대 생명력 백 퍼센트 회복. 이거는 원래 있었던 패시브인데 모든 상태 이상 제거까지 갖고 있고, 어떻게 변경되는지 정확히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일단 강화됐다고 합니다. 거기다 티어 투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 소환수의 일반 공격력과 일반 방어력이 삼십 퍼센트 상승하고 생명이 이십 퍼센트 상승, 소환수 유지시간이 삼십 퍼센트 상승, 스킬 피해량 사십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삼십 퍼센트 상승, 받는 일반 피해량 삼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승. 솔직히 소환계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기대는 안 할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큰 기대는 안 합니다. 그런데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좀 눈여겨볼 만한 게 이거예요. 바로 삼 번 스킬, 생존한 아군 소환수 개당 모든 일반 공격력이 플러스 칠십까지 상승하며 최대 사 개까지니까 이백십 퍼센트까지 상향한다고 합니다. 거기다 매 일 초마다 자기 체력의 칠 퍼센트를 회복하고 생존한 아군 소환수 개당 오십 퍼센트만큼의 회복량이 증가한다. 한마디로 소환수를 세 개를 계속 유지하면은 데미지가 플러스 이백십 퍼센트에다가 거기다 체력이 계속 칠 퍼센트씩 상승을 하고, 이게 세 개니까 이십일 퍼센트까지 회복을 하고 생존한 아군 소환수 당 오십 퍼센트만큼 회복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얼마나 능력이 되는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피브이피 쪽으로 나오지 않을까, 좀 독특한 스킬이긴 한데 요건 좀 한번 나와보고 써봐야지만 알 수 있고 평가가 될 것 같습니다. 거기 사 번 같은 경우에 무력화의 마비, 그리고 자기 자체적인 버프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거기에다가 오 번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과 크게, 크게 변화가 된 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피브이피 계열로 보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미스터 시니스터 같은 경우에는. 자, 다음 콜로서스 헬파이어 갈라랍니다. 할인된 가격 천오십 수정용 영웅진영이네요. 유니폼 효과로는 표토르의 의지 스킬 효과 강화, 강철 신체 스킬 효과 강화, 패시브랑 이 티어 패시브가 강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만 봤을 때도 피브이피에서 버프를 주던, 어, 그 콜로서스이기 때문에 이걸 사면 조금 더 피브이피 능력은 좀 많이 올라가겠죠, 솔직히. 그래서 적용 대상은 자기 자신 골절 효과에 대한 면역, 받은 물리 피해량 플러스 사십 퍼센트 감소, 받는 일반 피해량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 감소. 근데 솔직히 유니폼 효과에서는 그렇게 크게 뭐 저는 신경을 안 쓰는데, 이 부분보다는 패시브라 이 티어 패시브가 조금 더 중요할 거라고 봅니다.
양우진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표트르의 의지 티어 투 같은 경우에는 반사 효과로 받는 피해량 육십오 퍼센트 감소, 물리 반사 영웅 진영에게 일반 피해량 오십 퍼센트 감소, 슈퍼 빌런 진영에게 받는 일반 피해량 오십 퍼센트 감소. 약간 받는 피해를 감소시키는 개수가 조금 늘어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티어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 슈퍼 아머 모든 일반 방어력 플러스 삼십 퍼센트 상승, 받는 물리 피해 백 퍼센트를 반사시키고 최대 공격 백오십 퍼센트, 스킬 피해량 사십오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사십 퍼센트 상승. 약간 그냥 효과만 강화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에 있었던 그 피닉스 파이브, 피닉스 포스 유니폼보다는 조금 더 효과가 강화된 유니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뭐 다른 건 잘 모르겠어요. 다른 액티브에 대한 건 솔직히 전 할 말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 용포를 갖고 있고 방어 용포가 삭제된 느낌인데, 방어 용포 이제 없나요? 음, 방어 용포가 없는 그런 느낌인데 요건 잘 모르겠습니다. 요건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공격형 용포는 액티브로 갖고 있다 라는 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모든 공격력 플러스 일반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높은 공격력 개수는 갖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사일록 미니스터, 미스터 시니스터 콜로서스 잠재력 각성 and 초월 추가. 사일록, 미스터 시니스터, 콜로서스의 새 뮤턴트의 잠재력 각성 and 초월이 추가되었습니다. 더욱 강력해진 뮤턴트의 대활약을 기대해주세요 라고 되는데, 요번에 나온 유니폼 세 개가 나온 애들은 전부 다 각성이 나온 걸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사일록부터 보게 되면은 화상에 출혈 피해 탄성 제거가 붙어있는 모습이고, 무력화의 마비, 일단 화상 피해와 마비가 있다라는 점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중첩되는 반가, 치명타와 치명타 피해율 삼십오 퍼센트 상승인데, 요번 사일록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와 치명타 피해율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가 대상의 피해율 칠십 퍼센트 확률 무시, 무적 팔 초, 모든 이상 제거, 거기 공격 용포를 탑재하는 사일록을 볼 수 있는데, 각성기에 이제 용포를 달고 계시는 캐릭터들, 달고 있는 캐릭터들은 조금 약간 이걸 불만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취향을 좀 탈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각성기를 써야지만 용포를 터뜨릴 수 있다라는 개념이 조금 있기 때문에 약간 레전드 월보에서 조금 어, 배척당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일 퍼센트당 일반 공격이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공격 용포를 갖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한 일 퍼센트 정도 줬으면 어땠을까. 각성기인데, 각성기라서 삼십 초마다 한 번밖에 못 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아쉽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거기다가 미스터 시니스터 같은 경우는 화상 피해, 출혈 피해, 거기에다가 마비, 거기에다가 용포 같은 건 없고 이의 피해량 상승, 그리고 자체 버프를 갖고 있다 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콜로서스 같은 경우에는 추가 화상 피해, 출혈 피해, 탄성 제거, 무력화의 마비, 모든 일반 방어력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치명타 치피 뭐 복붙입니다. 거의 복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 둘은 약간 이제 피브이피보다, 피브이이보다는 피브이피에 중점돼 있고, 사일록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이에 조금 더 치중된 각성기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일록과 각성기 같은 경우에는 어디 보시면은 솔직히 복붙이죠. 예, 나머지 세 명도 다 복붙이긴 하고 팀워크 스킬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이콘을 보시게 되면은 세 명의 얼굴이 보이는 걸 봤을 때는 거의 복붙인 느낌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펙트는 뭐 나중에 뭐 영상 뭐 업데이트 되고 나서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세 명이 같이 팀워크를 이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제부터 문제가 나오는 아티팩트 추가에 대한 내용인데, 사일록, 미니, 미스터 시니스터 그리고 콜로서스의 테마에 아티팩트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논란의 중심에 있고, 저는 이거에 대해서 따로 영상을 또 찍을 거니까 그거에 대한 건 다른 영상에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일단 사이오닉의 검 사일록이 추가됩니다. 정밀 타격이라고 해서 자기 자신 치명타 공격 시 팔십 퍼센트 확률로 일반 치명타 데미지 삼십오 퍼센트 상승, 천성 총합 영 점 오 퍼센트만큼 추가, 기본 수치 이백 퍼센트만큼 적용. 이거만 봤을 때 드디어 드디어 넷마블이 피브이이의 아티팩트에다 피브이이에 대한 내용을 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명타가 터질수록 이 데미지, 치명타 데미지가 높아지는 부분이고, 이 천성 총합이 올라갈수록 굉장히 세질 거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원래는 피브이이에서 아티팩트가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썼는데 치명타 데미지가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아마 모든 유저분들이 굉장히 좀 충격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건 다음 영상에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미스터 시니스터 미스터 시니스터 같은 경우에는 효과 방식 자신과 동일한 모습의 분신을 소환하고 에이치피가 오 퍼센트 이하일 때 무력화 효과에 대한 면역, 가드 브레이크에 대한 면역, 생명력 일 이하로 떨어지면 또, 또 불사, 또 불사 아티팩트가 또 나왔습니다. 예, 이것도 이따가 나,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또 이제 아, 불사 아티팩트가 나왔다라는 것만 이번 영상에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콜로서스 같은 경우에는 발동 확률 피격 시
세시미 님 구독 감사합니다.
발동 확률 피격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생명력 십 퍼센트 회복. 일단 뭐 회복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현성 효과만큼의 추가 회복이 있다 정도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일단 아티팩트에 대한 부분은 정말 할 말이 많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게임 오류 수정사항, 그리고 섀도우랜드 팀 정보 확인해서 필터 고유 능력 체크 시 레벨순 정렬만 되는 출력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이거 뭐 오류 있었거든요. 이게 수정됐다고 하고요. 섀도우랜드 버그가. 로켓 라쿤 그루트 눈꽃 축제 그루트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투로 에픽 퀘스트 인류의 운명 최후의 결전 스테이지 플레이 시 보스가 등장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얘네로 <laughs> 스테이지 클리어하는 사람도 있었나? 아무튼 뭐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하고, 일단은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서 다 내용을 봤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음, 모두가 기다렸던 거는 아무래도 시니스터 식스였을 텐데 미스터 시니스터를 내오면서 어, 유저분들 엿드슈 어, 이렇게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 이런 얘기를 했냐, 어제 영상에서 이런 얘기를 제가 했었어야 되는데 시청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기념하는 예고편이 딱 나왔을 때, 마블 퓨처 파이트 홍보 영상이 나왔을 때 이천이십 하면서 그린 고블린의 폭탄이 딱 떼굴떼굴 굴러가면서 빵 하고 터지는 이펙트, 누가 봐도 그린 고블린 그리고 노웨이 홈 빌런 업데이트가 나올 것처럼 얘기를 했었고, 다른 게임 광고에서도 시니스터 식스에 관련된 언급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들 시니스터 식스를 준비했는데 미스터 시니스터를 딱 내놨단 말이죠. 거기에 따른 불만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뭐 나중에 뭐 일월 달에 업데이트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굳이 이 좋은 황금 타이밍, 노웨이 홈이 지금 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영화에서, 영화로 엄청난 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이렇게까지 업데이트를 했느냐, 그것도 정말 인기 캐릭터라고 생각하는 사일록의 왁구를 조져갈 만큼 업데이트를 꼭 했어야만 했는가에 대해서는 솔직히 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들은 댓글에 달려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어요. 감사합니다. 마무리. 근데 사일록 사야 되냐? 꼭?